디스코로 갑니다. 어깨들 이렇게 흔들면은 기분이 좋아져. 어, 어깨 흔들면. 그대 사랑하는 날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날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르르르르 라랄라랄라랄라 리리리 르르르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아이고, 이제 마음이 좀 놓이긴 놓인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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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곡 했으니까 이제 모가지가 좀 풀렸으니까 여기 지금 우리 어머니들이 예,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노래, 예, 그래도 우리 어머니가 어디 가서 이런 노래를 불러보기나 하시겠어요? 아니면 들어보기나 하시겠어요? 이제 모르지 뭐 추석 때 자식들이 잘 됐는 분 와가지고 이제 옛날 어머니들이 좋아하던 예, 노래 불러줄지는 모르지만 세상은 지금 각박해. 자식들도 다 먹고 살아야 되고 우리 부모들도 다 먹고 살아야 돼. 바쁘다 보니까 이런 노래는 들을 수가 없어. 그래서 아, 우리 어, 이미자 선생님의 그 아시란 노래가 있습니다. 그거 디지컬 해가지고 두 번 올려가지고 그거 한번 해드려도 괜찮겠죠? 네. 오래간만에 들어보잖아요. 옛날 노래는 왜 이렇게 슬픈가 모르겠어. 왜냐면 그때가 고생하던 시절이 워낙 많아서 그런지, 예, 그, 그때 노래는 진짜 슬퍼. 뭐 가슴 아프게, 뭐, 예, 어머니 왜 날라셨나요? 내가 낳고 싶었느냐? 네 애비가 올라타서 낳지. 여자의 일생, 어? 동백 아가씨, 예? 어, 그리고 어차피 떠난 사람, 아, 진짜 그런 노래만 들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감정이 있는 사람은 다 눈물을, 예, 이렇게 나오게 만들더라고, 음악 자체가. 음, 그래서 아시란 노래 한번, 예, 모셔드리고 살살 천천히, 예, 앞으로 이제, 어, 한 시까지 계속 풀로 돌아갈 테니까 편안하게 앉아서 구경하시면 돼요. 알았죠? 대신에 저희들한테 힘을 주려면은 박수하고 함성, 예, 못하더라도 아 그래도 잘한다고 하면 거지들은 멍청해가지고 지가 잘하는 줄 알고 죽을 둥 살둥 해요. 그게 거지의 심리들, 심리. 예, 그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한테 딸린 거예요. 예. 그래 박수 치고 막 이렇게 어깨도 흔들고 그래야 우리 엄마들 그동안에 막혔던 생리도 터지고 그러지. 언제 생리 터질 겨고. 예? 그래 또 임신도 하고 그래야 건강한 거지 뭐. 건강이 건강만 하면 되지 뭐가 필요 없겠어. 음, 예? 왜요? 어? 어, 맞죠 내 말이? 그럼 건강이 최고요. 어, 건강 없으면은, 예, 봐봐 여기 그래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지금 이렇게 나와서 거지 구경할 수 있어 좋지만은 거지 구경 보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예, 그분들이 왜 그렇게 누워 있겠어? 자식들 키우느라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나중에는 결국은 병원 얻은 거 아니야. 옛날에 약이 제대로나 있었어요. 병원이 제대로나 있었어. 어? 다 대충 그냥 끝까지 견디다 견디다 못해가면 병원에 조금 갔다가 그게 이제 악화돼서 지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란 노래 한 곡 부르면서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차렷 젖받치고 경례. 내가 박수 안 치시는 분 있으면 쫓아가지고 젖꼭지 물어 뜯어버릴 거야 내가. <laughs> 어저께 젖꼭지 물어 뜯은 거 냉장고에 두 가마니나 있어. 말려서 튀겨 먹으려고. 옛날에 이 길을 곧 나타나고 말달님 따라서 시집 가던 길 여기든가 저기든가 복사꽃 곱게 피어있던 길 한 세상 다하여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가에 어디 설구나. 이거 박수 치니까 노래도 잘 나오네. 아유, 왜 이렇게 금방 흥분되네. 지금은 토요일이라서 그런가. 아이고, 이렇게 흥분되면 안 되는데 실수하는데. 좋다. 옛날에 길을 새새 시적에 서방님 따라서 나들이 가던 길 어디선가 저만치서 꽃국새 구슬피 울어대던 길 한 세상 다하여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가에 어디 설구나. 저녁 형님 <laughs> 우리 잘해요? 네, 내가 잘하는 거 다 여러분들 덕에 여러분 박수 쳐가지고 잘하는 거. 아, 계시네. <laughs> 아, 이거 하도 오래 쉬는데 자꾸 구부러져가지고 큰일 났네. 아, 그러면 이제 느린 거 했으니까 신나는 거 한번 하고, 어차피 사람 야, 금방 모였네. 나는 독특한가 봐, 얘가. 나 얼굴이 원숭이 같이 생겼어요. 희한하게 금방 보이네. 아유, 난 좀 시간 걸릴 줄 알았더니. 그러면은 사람들 모았으니까 북장구 한번 딱 우리가 식구들이 한번 같이 치게. 그래도 괜찮겠죠?
그리고 이거 하다 보면은 각설이는 어쩔 수 없어. 우리도 먹고 사니까 엿도 팔 수 있고 물건도 홍보할 수 있는데 구경하고 나서 홍보할 때는 가지마. 예, 안 사도 한, 여기서 한 명도 안 사도 괜찮아. 알았죠? 예? 오늘 토요일이야. 예, 토요일이니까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예? 예, 저기 뭐야 음, 그런 걸 신경 하나도 안 쓰게 해줄 테니까 알았죠? 그냥 예, 가만히 우리 선자한테 가만히 그냥 핸드폰 보고 뭐 차차차 이런 거 고스톱이나 치고 있고 아니면 뭐 전화하는 척 없고 아니면 폰 없는 사람 이거 대가리 이렇게 땅바닥만 쳐다보고 있어. 그러면 우리가 알아서 금방 지나가잖아. 그럼 다시 또 공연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제발 좀 신경 쓰지 마. 아, 그래도 우리 괴산은 진짜 아직까지도 진짜 음, 그게 남아있는 것 같아. 딴 데 가면 있잖아요. 이렇게 사람 이렇게 많지 옆 하려면 한 절반 이상 토껴 있어 벌써. 벌써. 근데 여기는 내가 옛날에도 많이 여기 괴산에 와봤지만 아직도 그런 분이 별로 없어. 그게 양반 이렇게 배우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못 배운 것들은 있잖아요. 그냥 토껴 토껴. 토꼈다가 또 노래하면 또 온다. 그리고 뭐 팔려면 또 토껴. 또 또 또. <laughs> 그리고 또 팔려면 또 토끼고. 예. 이게 사람이 왔다 갔다 그래야 다리 몽댕이 부러지면 나만 손해요. 자, 편안하게. 예? 내가 자, 내가 돈이 없어도 예? 내 거만하게 있는 것처럼 자신감을 가져. 어? 그래 내가 돈 너한테 돈을 여다나 못 사먹으면 내가 박수 삼천 원이 쳐주게 이런 사람이 그 기본 마음을 있어야 돼. 알았죠? 예? 그래서 저기 우리 어, 누이란 노래 한 곡, 디스코로 한 곡 하고 나한테 한번 합시다. 알았죠? 어, 야, 이거 오늘 <clears throat> 토요일이긴 토요일이다. 사람이 오늘 같은 날 많이 벌긴 벌어야 되는데, 에?
질래님
에? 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많이 주세요, 이렇게. 아이고, 참.
신청곡.
에? 신청곡 지금 누이 했는데, 시, 뭐요, 뭐, 뭐. 귀여운 여인이요? 음, 씨발, 안 불러줄 수도 없고, 환장을 해도. <laughs> 사람에게 돈에 약해지네. 그래, 그러면은, 저기 이렇게. 근데 너무 많이 혹시 뭐 후회하는 건 아니죠?
그럼 반주던가.
에? 에?
반주던가.
아니, 여기 옆 사람이 주는 건 냅두고, 뭐, 하여튼, 붕아리라도 한번 만져보실래요?
그럼 반주던가.
<laughs> 서비스로 그러면? 음악이라도 들었네. <laughs> 자, 그러면은, 누이하고, 귀여운 여인 어차피 돈 받았으니까 야 이거 참 엿 안 파는 게 훨 낫다. 이게 훨 낫다. 그지? 이거 다 이거 인건비 아니냐 그지? 이게 훨 낫다. 저 그러지 말고 다른 사람들 다 가고 누나 너만 있어라. <laughs> 그래도 우리 공연하게. <laughs> 아이고 참.
부럽죠? 부러우면 그지해. <laughs> 참 이거 살다 보니까 이런 일도 다 있네. 아이고 참. 응. 어저께 저녁에 꿈자리에서 돼지 새끼가 내 붕어를 물어 뜯더니 지랄하고 결국은 그게 돈꿈이었었구나. 아이고 그거 안 물어들으면 차라리 외부랄이었으면, 예, 외부랄이라도 좋아 뭐 이거 아직도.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기를 빌어드리고. 자, 두 곡 연속으로 가자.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가 박수 치면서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좋다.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감사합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던 누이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여기 버리고 나한테 시집와. 그러면 돈 금방 받아. 예쁜 미소도 예쁜 마음도 내 마음을 달래주던 그이 예예예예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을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박수 쳐줘가지고 요 이쪽으로 여기 한번 가볼게요. 이쪽에 이제 박수 칠라나 몰라가지고 저쪽에 터가 원래 안 좋아. 저기가 가보자. 그래 가보자. 언제나 에이 씨발 괜히 왔네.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여기가 좋아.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던 누이. 좋다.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어 미안해. 대가리 좀 쳐봐라. 돈 나온다. 대가리 좀 어느 예쁜 내 마음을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을 언제 뭐가 대가리 쳐봐 이쪽으로 나와. <laughs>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자, 귀여운 여인 한번 더 가자. 세 번 올려가지고 한번 하고 나한테 한번 모실게요. 좋다. 박수 치면서.
질래님 화이팅!
뭐 색깔이 아닌데 색깔이 바뀌다. 나 그거 색깔 안 좋아해. <laughs> 아유, 큰일 날 뻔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제가 궁합 한번 만들어드릴게요. 궁합. 아유. 좋다. 아싸 불타는 이 그대가 좋아. 내 여기는 그 미소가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의 유혹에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좋다. 이러면 안 돼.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앵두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맘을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좋다. 좋다. 아싸 황홀한 느낌 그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모습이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의 유혹 빠질 것 같은 첫눈에 잘 돌아가자. 허리는 여자는 이 정도 돌아가. 이러면 안 돼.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앵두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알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말 좀 알려주세요. 차려 졌다 치고. 아이고 힘들어 돼지같다. 물 좀 주라, 물 좀 줘. 아휴, 노래 몇 곡으로 이게 사람이 아유 안 나오셔도 되는데 이렇게. 아유 고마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현찰로 주지 나도 좀 사먹기 좀. 아유 죽겠다. 요거 좀 따줘, 요거 좀 따줘. 그래도 손님이 준 걸 먹어야지 그게 예의야. 아무리 먹기 싫어도 따줄까지 심부름값. 음. 닫아놓고 음. 이제 냉동실에 넣어놔. 그러니까 내가 또 목마르지만 또 갖다 줘. 응? 두 개 좀. <laughs> 아무리 지가 자존심 세도 돈에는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난 다 뭐로 준비돼 있을까? 저려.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된 김에 사람이라는 건 또 혹시 또 몰라요, 그죠? 내가 여러분들은 믿었어도, 에? 여러분들을 다 믿을 수가, 나 믿을 수가 없잖아. 솔직히 나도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을 믿을 수가 없어. 왜냐면 토낄까봐. 저 뒤에 서 있는 사람들 다 보면 얼굴 보면 토낄 것 같아. 무슨 생활보 도, 대상자들인 것 같아. 보면 웃지도 않고 뒤에서 그냥 눈구녕만큼 뭐 끔뻑 앉아 이거. 그런 분을 난 볼 수가 없어 사실상. 그래서 자 하자야 하자야 이제 사람들 엄청 많다. 그 어? 저기 아니 연, 연 먹자 우리. 어, 연 그래. 연 먹고 난 다 치자. 예, 난 다 먹자. 그래. 연 먹는 게 우리는 엿을 많이 팔아요. 그래야 많이 남아요 사실상. 그래야 우리 식구들이 우리 물건 왜 홍보를 잘 안 하냐면은 저거 팔아봐야 남는 것도 없어. 예, 우리는 엿을 무조건 많이 팔아야 돼. 하나에 삼천 원 팔면은 이천칠백오십 원씩이나 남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laughs> 식구들 그거 다 노나 갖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남어. 저런 장사가 어딨어. 대신에 비록 삼천 원짜리지만 열심히 하잖아요. 예, 만 원 값어치는 하잖아. 우리가 땀 흘려가지고. 그죠? 예? 그러니까 하나에 삼천 원, 두 개에 오천 원. 예, 먹기 싫어도 하나씩만 팔아 버리더라도. 어, 그리고 혹시라도 돈이 없으신 분들은 예, 반지 같은 거, 목걸이, 팔찌 이런 거 교환이 가능해요. 예? 예. 그리고 당만 있다고 하지 마. 이거는 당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설탕 안 들어가요. 엿기름, 호박, 액기스, 옥수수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거는 음식 넣을 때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당은 안 들어가니까 뭐 당이 있어가지고 못 먹는다 그런 말은 절대 하지 마. 내가 이빨 다 뽑아버릴 테니까.
어, 어, 어떤 어저께는 어떤 사람이 젊은 사람이 한 네 시간 동안 저 구석에 앉아가지고 엿을 하나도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엿 좀 하나 팔아주지 물건을 안 팔아주지 그랬더니 자기는 당이 있어서 먹, 못, 못 먹는데. 그래서 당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빠지는 당, 예? 음, 찌는 당, 먹는 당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무슨 당이냐 이거 물어보니까 이 새끼가 민주노동당에 이지랄하고 자빠졌는 거야. 그 얼마나 내가 상처를 받겠어. 그래서 예, 하나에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해가지고 우리 가락 디스코 한 번만 틀어줘. 예, 그거 하면서 어, 먹고 바로 이어서 나한테 한 번 하고 분위기 좋으면은 제가 관광버스 좀 예, 한번 모셔드릴게요. 그래도 괜찮겠죠? 확 끄는잖아. 이렇게 애가 비리비리하게 생겼어도. 아 이렇게 원래 확 끄는 놈이야 내가. 이렇게 예, 남들이 보면 힘 하나도 없어가지고 잘해 내가 진짜 관광버스 좀 이거 어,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자, 준비됐어요? 자, 우리가 자, 한번 갑시다. 하나에 삼 그리고 하자야, 너는 이제 예, 앞에 네가 키, 예, 키가 작으니까 앞에 있는 사람들 어차피 못 빠져나가. 뒤에 문이 다 닫혀 있어가지고 저 뒤에 서 있는 놈들한테만 팔아, 알았지? <laughs> 똥구녕 쑤셔가면서 알았지? 응, 그래요. 나머지 우리가 앞에서 팔을 테니까. 자, 준비됐으면 가자. 하나에 삼천 원, 두 개에 오천 원. 자, 돈 빨리 꺼낸다. 실시. 시간 없어 지금. 응, 가자.
아리아리 쓰리쓰리.